여러분 대리인이상 누구들이죠? 양인이 걸렸다. 양인이 걸렸다. 아이, 호구 저기 있는데. <laughs> 나, 나 진짜 양인이 뭐해. <laughs> 나 너무나 죽자 이거? 와, 오, 잘, 잘 피했어요. 일부러 피한 건 아니지만. <laughs> 뒤도 안 보지만. 야! 야! 이것이 바로 고인물이 아닌 청정수의 무빙이다. 살인마가 예측 못하는. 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토구님. 토구님 당황했어, 지금. 이렇게, 이렇게 무빙을 치는 애 처음이야. 오십 시간 넌 처음 만나봤어. <laughs> 이것이 바로 청정수의 무빙이다. 아, 대리님은. <laughs> 대리님은 공구상자 들고 가는데 공구상자 못 써요. 우클릭해야 써지거든요? 아슈루님. <laughs>
아, 네, 안녕하세요. 저 빠비르.
하트 하트 왜 하셨어요?
아, 루인. 아, 루인 있는 건 알아서. 네, 제가 그, 네.
아니, 근데 왜, 왜 공구통 안 썼어요?
다들 공구통을 들고 가셨길래 그냥 저도 들고 갔거든요.
아, 아.
설마 공구통 쓰는 걸 모를 줄이야 우리가 알았겠습니까?
<laughs> 제일 잘한 살인마, 제일 잘한 살인마, 최고의 생존자는, 아, 어떻게 커피자님 잘하시는 분이에요, 근데. 야! 야! 야, 뭐야, 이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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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발백중 토그입니다. 야! 이따 결승전에 올라가시는 분은 천이백 시간에 생존마분이 한 분 계시거든요. 아, 오, 잠깐, 잠깐만. 손전등 플레이. 야, 야, 잠깐만! 안 돼! 해그 울어요. 해그 울어요. 한 분은 손전등 들고 있고, 봐봐. <laughs> 또해, 또해, 또해. 와! 와, 대박이다! 잠깐만요. 이진님 지금 복수하거든요? 이분 천이백 시간. 야, 그분과의 싸움을 한번 나는 기대하고 싶은데.
빠비르.
빰빰, 빠라밤밤. 여러분들이 원하시던 자빱배 데바데 대회 드디어 시작합니다! 자, 이번에는 생존자 하실 분들 소개를 한번 해드리도록 할게요. 이진님 그 천이백 시간 하신, 아까 손전등으로 두 번이나 실명을 시켜가지고 사람을 떨고, 아, 잠깐만요. 옷이 내가 어그로 끌겠던데, 이거는? 나 잡으러 와. 나 머머리잖아. 토템이 여섯 개 뜰 것 같은데요. <laughs> 야, 맵 너무 좋아요. 토구가 나올 수 있는 맵 중에 굉장히 좋은 맵이에요. 야! 고인물분! 고인물! 고인물 대 고인물! 천 시간 하신 분 천이백 시간! 야! 야, 잠깐만. 이분 입장에서 봅시다. 야! 잘해, 잘해.
Nice balanced거든요? 높은 곳에서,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떨어질 때 역시 뒤도 잘 봐, 진짜. 스프린트가 터지는 그런 퍽이고요. 특히 다 착지할 때 칠십오 퍼센트의 경직을 줄여주는 좋은 성능을 가지고 있어서 높은 곳에서 떨어지는 게 좀 어렵긴 하지만 발휘만 하면 정말 정말 좋은 퍽이에요. 근데 하필 처음 고인물이라서 어렵겠는데 너무 잘하세요, 이분. 이진님을 버리는 게 어떤지. 칼찌까지도 빼야 돼요, 이거는. 손해거든요. 다른 분들이 발전기 오지게 돌릴 거라서. 왜 저기 서 있으시냐면요. 저기 딱 입구에 서 있을 때 창문을 기다렸다가 창문을 넘으면, 살인마가 올 때 넘으면은 타이밍에 딱 맞게 넘어갈 수가 있어요. 손절을 하는 모습이죠. 이거 댕댕님이 다른 사람을 잡아야 돼요. 약간 보였죠, 이거? 이번에 Enduring 인내심이라는 퍽을 쭉 뺐네요. 아유, 나이스! 한데 쌈마님도 잘하시는. 와! 야, 곡사 오졌다. 진짜 곡사 오졌어요. 아, 나 누가 이길지 모르겠다. 야! 홀리 쉣! 너무 잘해. 여기다 걸면 토구가 진짜 유리하거든요. 토구가 정말 잘 보여요. 발견했고요, 한 명. 어, 무빙 좋아요. 하차, 하차! 와, 애쉬님 잘하시는 분이거든요. 애쉬님 고인물인데. 아, 토구님 너무 잘해. 토구님 팬이에요. <laughs> 나 진짜. 이때 살려야 되거든요. 이때 살리면은 또 저거 잡으러 가겠죠? 이거는 발전기 다섯 개인데 지금 두 명이 누워버리는 바람에 하차 하차 하는 와중에 지금 루인도 안 깨졌어요. 루인도 미쳤어 지금. 조금 멀리 온 감이 있긴 하죠. 아쉽 아쉽. 아, 까비 까비. 이거는 너무 멀리 왔네요. 토구가 이동 속도가 해그만큼 느려요. 그래가지고
눈에 띄면 걍 뒤지는 거요.
아, 눈에 띄면 뒤지는 거야. <laughs> 데바데 강태정. 아, 잠깐 못 나갔어요 여기? 탈출 못했어요 지금. 이진님 못 나갔어요. 이진님 지금. 이진님 지금 못 나갔어요. 근데 토구도 지금 도끼가 없어요. 이진님이 알 거예요 지금. Balanced 이용해서 낙차 없이. 야, 여기는 충전을 해야 돼요. Balanced가 여기 진짜, 야, 인성존을 Balanced를 이용해서 이렇게 사용을 하네요. 원래 다른 퍽이었으면 이렇게 못 돌아요. 근데 Balanced가 정말 좋은 퍽이라서. 바세린님 뭐 하시죠? 지금 빨리 돌려야 돼요. 루인 찾으러 다니시나요? 이분이 퍽이 스몰 게임이라고 토템 나오는 퍽. 아유, 보셨네요. 근데 이거는 토쿠님도 보셨을 것 같은데? 견제 올 것 같은데?
Nope. 야, 이걸 던져, 이거를? 방금 맞을 뻔했죠. 지금 제가 빨리 던져가지고 넘겨가지고 못 보긴 했는데 곡사로 던지면 잘안 맞거든요, 여기?
Nope.
아, 까비. 탱!
Nope.
아이고. 나이스 한데 tunneling을 잘 안 하시는 모습. 아, 까비. 야, 무빙 잘 치세요. 쌈마님도 보통 쌈마님이 아니시거든요. 이분도 빨랭이라고요. 아예 대린이분한테 토템 찾아라. 토템 찾는 거 어차피 띵하고 소리 나지 않냐. 이러는 거 되게 좋아요. 지금 이 생존자 팀이 전략을 굉장히 잘 짠, 잘 짠 거예요. 루인 있으면은 대린이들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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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서 발전기 잘 못 돌린단 말이에요. 근데 그냥 그런 사람들한테 너가 토템 찾아줘 하고 제일 대린이한테 맡긴 거예요. 저건 굉장히 스마트한 픽입니다. 정말 잘하신 거예요. 발견했나요? 저 안 보이는데요? 와, 있네 있네. 한 대. 와우. 야, 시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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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계.
Nope.
아, 쌈마님 잘해요. 쌈마님 근데 마지막이거든요. 열심히 해야 돼요. 마지막 한 발. 여기 나오거든요. 가.
Nope.
아, 근데 이거는 분노로 도끼로 잡을 것 같아요. 투구님이 잘해요. 이쪽으로 간 거 확인했거든요. 여기 뒤에 있죠, 여기? 근데 이분이 대린이 분인 것 같아요. 바세 맞나요? 제 대린이 분 오십 시간? 아, 대린이 맞아요. 바세리님 맞아요. 어떻게 울어요, 대린이. 대린이, 대린이 울어. 야, 대린이 무빙! 아, 하지만 도끼로 잡아버립니다. 네, 바세리님은 루인을 깨가지고 일 인분 하셨어요, 지금. 발전기 하나 남았을 때는 돌릴 수 있는 발전기가 맵에 세 개가 남게 됩니다. 그 발전기를 겹치지 않게 돌려야 살인마들이 캠핑을 하지 않는...
Nope.
야, 이걸 돌리네, 돌리기는. 캠핑을 하지 못하거든요. 그래서 발전기를 안 겹치게 돌려야 되는데 여기 살인마님이 투구라서 이동 속도도 되게 느린데 발전기 진짜 어렵게 잘 돌렸어요. 아마 오더가, 고인물분들의 오더가
Nope.
아, 이거 버려야 돼요. 아, 저 지금 갖고 놀고 있어요. 이건 한 대 맞고요. 이 구간에서는. 한 번 더 돌리는 거 봤죠? tunneling을 잘 안 하셔가지고 어려울 수도 있어요, 이게. 놓쳤죠, 이거? 놓쳤죠? 아마 이 층에서 기다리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아, 아예 빠졌네요. 걸어가지고 빠지면 발자국이 남지 않습니다.
Nope.
야, 이분 잘하시는데요? 바세리님이 생각보다 잘해요. 오십 시간 한 거 치고 굉장히 잘하죠, 지금. 발전기 다 돌아가는 건 막을 수 없을 것 같고 여기서 한 방으로 승부를 봐야죠. 보통 토쿠가 한 방을 안 드니까 그게 의외의 깜짝 픽일 수도 있습니다. 토구님이 생각보다 캠핑을 잘 안 해요. 이제 도끼로 던져서 맞는 거 아니고 때려서 맞추면은 여기 맞나요? 야, 나 못 봤는데? 아, 아니네요, 아니네요.
소리가 들리거든요? 도끼 던져서. 아이고, 한 방인 거. 한 방이 없는데요? 한 방 견제를 다 했어요, 지금? 야, 바세리님이 진짜 일 인분 했네요. 토템을 다 깠어요, 이분이. 지금 죽긴 했지만 토템을 다 깠어요. 대린이 넌 토템만 까 이런 거지. 토템 하나 까, 토템 하나 깔 때마다 육백 점씩 받거든요? 넌 육백 점 받아 이거지. 헉! 야, 이거 모르겠는데요? 한 방으로 뭐가 안 될 것 같아요. 문을 다 열어놓은 것 같아요. 애쉬님 지금?
Nope.
아이고, 까비.
Nope.
아이고, 까비.
Nope.
아유, 좀 당황했어요, 댕댕님. 아, 맞춰야 돼요.
Nope.
점수 이게 나오거든요. 점수라도 나오거든요. <laughs> 너무해요. 아, 댕댕님 조금 아쉬운 결과입니다. 점수는 그래도 나쁘지 않죠. 굉장히 잘하셨거든요, 지금. <gasps> 잠깐만요, 여러분. 점수가 저 먼저 봤는데. 여러분, 점수 어떡해요. <laughs> 천오백 점밖에 차이가 안 나요, 여러분. 마지막 자빱 대 데바데 대회 결승전 점수 축하드립니다. D팀이 승리하셨습니다. 아, 천오백 점 차이 아니네요? 맞, 아, 맞다. 살인마가 천오백 점 차이. 아, 제 죄송하네요. 제가 개새끼네요, 제가. 아, 천오백 점 차이는 살인마만이었다. 아, 죄송합니다. 잘못 봤네요. <laughs> 아, 승리는 완벽한 D팀의 승리로.
<clears throat> 어, 제철소.
나 좋아하는 맵인데?
맥밀란.
상자 강해야지.
짜이스, 짜이스.
상자 제가 존나 많이 나오는 거 해놨거든요. 상자 두 개 더 나옵니다. 상자깡하고 알려주세요. 저 궁금하거든요.
네.
아, 아, 어, 기준, 기준. 큰 집 아오지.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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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어그로 씨바.
어, <laughs> 나이스.
나이스. 나 아니다.
아, 씨바! <laughs> 진짜 나 상자깡 하다가.
아, 당신 벌써 맞다니 실망이야.
아, 봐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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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줘. <laughs> 나 진짜.
<laughs> 어, 루인 있다.
아, 봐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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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줘. <laughs> 아, 포기했어, 그냥. 야, 폭탄! 아, 폭주 진짜. <laughs> 누가 폭주 그렇게 쓰냐.
이렇게 탈퇴한다.
<laughs> 나이스. 축복.
누가, 누가, 누가 폭주 그렇게 쓰냐.
다. <laughs> 축제다.
아, 나 걸려있어. 아, 나 저, 아, 상자깡 하다가, 씨발. 바로 와가지고.
뭐야, 빰님 아무도 안 구하러 가요?
아, 아, 이거 직전라서 구하면 안 돼요, 이거
통솔합시다.
아, 근데 직처니까 늦게 구하기 있고.
지금. 아, 저, 저 걸려있기 싫어요. 그냥 빨리 죽을래요. <laughs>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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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안 돼요, 안 돼, 당신.
아, 뭐야, 빨리 살려줘.
님들이 걸려줘.
아, 걸렸다.
나이스. <laughs> 누나 도망간다. 나는 가만히 있는다. 나는 돌이다.
이거 사이드 두 개 돌리면 <clears throat> 혼나는데 어디로 가야 돼?
나는 모르겠다. 루인 있어요? 루인 아직도?
네, 아직 안 터졌어.
어, 상자깡 하고 싶어. 상자깡 갈래.
짜이스?
아, 너무 궁금해. 상자 뭐 나올까?
<laughs> 오케이, 그럼 저 발전기 돌릴게요.
어, 어 구상 나왔다. 아껴 써야지 나중에. 나 진짜 아무것도 안 하는데요. <laughs> 나 발전기도 있어 안 찍고.
<laughs>
당신?
나 이제 아무것도 안 하는데?
아니요.
토구나기 나 봐주는 거야?
당신, 당신.
아, 내가 걸렸잖아요.
저 짝집 돌릴까요?
아니, 당신 어디가?
아니, 일로 올까봐.
어, 짝집 돌립니다.
아, 제가 걸렸잖아요.
아, 오케이.
아, 진짜.
<laughs> 자이스.
아, 개짱나요.
어, 뭐야?
뭐야?
어, 어디 왔지?
<laughs> 나이스.
어, 인, 인성 무엇?
나 놀고 있었는데. 아, 상자 가야지. <laughs> 노구통 그 이 층에 있어요. 그 높은 데 알죠, 건물. 왜, 왜 여기 와요?
내가, 내가,
<laughs> 나 진짜.
<laughs> 여기 잡밥 있다.
오지 마세요. 꺼져, 꺼져.
여기 잡밥 있다.
안 돼, 안 돼. <laughs> 아, 누구세요? 안 돼요.
아, 근데 댕댕님 눈이 너무 좋으셔가지고.
어, 나, 나, 아우, 나 아우지 간다.
당신 손절.
아, 안 돼, 안 돼. 이게 너무 멀어.
<laughs> 어?
아, 이걸 맞네. 여러분, 전 갑니다. 저 즉처예요.
안 돼!
아이고.
안 돼! 안 돼!
아이고, 밥 안 돼.
안 돼! 안 돼!
밥 당신 안 돼. 밥 도망가.
나 죽어! 나 놀리러 왔다가. 나 놀리러 왔다가 죽어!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나 어그로 개잘 끄는 중.
아, 이지피지 당신 고마워.
안 돼! <laughs> 살려주세요. 아, 저 살려주세요. <laughs> 안 돼요! 안 돼요! <laughs> 놀, 놀리러 손전등 하러 왔다가, 옆에 손전등 파티하러 왔다가, <laughs>
아, 나 또 누웠어.
안 돼요. 안 돼요.
이런.
안 돼요. 안 돼요. <laughs> 아, 죄송해요. 나, 아, 옆에 티백이네요.
아, 짜이스.
<laughs>
아, 나 힐해줘, 힐해줘. 그냥 나 힐해주라. 나 힐해줘. 힐해줘. <laughs> 어지러워, 토할 것 같아.
자밥 누워있는 게 참.
안 돼. 나 놀리러 왔다가, 씨발.
<laughs>
짜이스, 짜이스.
안 돼.
안 돼요. 엉덩이 치워 얼굴에서.
당신 매, 매질 당하는 거야, 당신.
<laughs> 안 돼요.
끄덕, 끄덕.
안 돼요. <laughs>
손전등 얻었다, 잘스.
아, 나,
아, 진짜 안 돼요.
아, 당신 봐주기로 했잖아. 왜 그래?
아, 억울해.
아, 지렁이 파티다, 여기. 안 돼, 나도 매질 당한다.
아이고, 어떡해.
웃기네.
아, 어떡해. 직접당해. <laughs> 나, 내 앞에서 빵댕이 흔들더니.
<laughs>
<laughs> 토템깡 왜 하는데, 거기서. 아, 어떡해.
뒷목 잡혔어. <laughs>
이게 뭐 하는 거야. <laughs> 아, 토크님.
당신을 봐요. 매질하네.
<laughs> 아, 아, 진짜 너무해.
아, 얼굴 뭐야? <laughs> 얼굴 뭐야?
끄덕끄덕 뭐야, 너무해. <laughs>